카메라 이쪽 보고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?
네. 안녕하세요. 이렇게요? 아, 들어간 건가요? 아니면 테스트하는 건가요? <laughs>
카메라 보고 인사 좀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유튜버 그리고 스트리머 하고 있는 크리에이터 장지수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동네잔치에 귀한 분이는 어떤 프로그램인가요?
동네잔치에 귀한 분이. 동네잔치의 귀한 분이는 이제 대한민국 방방곡곡 축제들이 많이 열리잖아요. 되게 다 저희가 가보면서 좀 과감 없이 리뷰해보고 진짜 즐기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
지역축제 알고 있는 게 있나요?
지역 축제, 진짜 생각나는 게 하나도 없네요.
귀한 분 맞아요?
귀한 분 노력할게요. <laughs>
축제 같은 데 혹시 가보신 적 있으세요?
축제를 사실 많이 가보진 않아요. 왜냐면 놀러 갈 여유가 많이 없어가지고. 그래서 약간 더 기대돼요. 이 프로그램이 좀 사심도 채울 수 있고. 아, 축제? 맞들리면 어떡하지? 나 쉬는 날 축제만 다니는 거 아니야 이제? <laughs>
혹시 가고 싶었던 지역이나 이런 축제가 있었으면 좋겠다 상상 속에.
가보고 싶었던데? 부산 오히려 이런 데는 좀 촬영하러 많이 갔어가지고 대구라던가 아니면 뭐 강원도, 전라도 뭐 이런 데들 가보고 싶어요. 한 번도 안 가봤던 것 같아요. 빡센 것들이 있나요?
빡센 건 없고, 왜냐면 노동이 아닌 말 그대로.
그러니까 축제가 뭐가 빡세요 사실. 날씨에 영향을 좀 많이 받아요. 비 오는 날 촬영 안 했으면 좋겠어요. 나는 그냥 그만합시다. 피디님 접어. 아씨 그만해. 그리고 그 약간 너무 더운 날 좀 피해줬으면 좋겠어요. 아, 그늘에도 덥네. 아, 스트레스가 지금 이거 아니지. 그냥 선선한 날 우리 축제 좋은 날에. 네.
따라오시네.
<laughs>
귀한 분이 된 소감 어떠세요?
제 이런 대접이 처음이라 <laughs> 감사합니다.
평소에 어떤 대접을 받으시길래?
평소에요? 평소에 이제 푸대접. <laughs> 대접해주면 늘 좋죠. 기분 좋죠. 귀한 분 대접해주시는 거 맞죠? 불안하긴 한데.
그럼요. 믿으세요? 믿으세요? 믿으세요?
오, 진짜 맛있다. 와, 엄마 묻혔다 이. 오, 고맙다. 야, 할 거 진짜 많다. 이거 하루 안에 안 되겠는데? 참을게. 못 참아! 난 핸들이 고장난 에이스 트럭! 이제 진짜 축제 현장으로 들어갑니다. 야! 저랑 같이 놀아보실래요?